앉아, 씨. <laughs> 아니, 이건 에바지. 미안.
어, 아니, 아니, 아니죠, 아니죠. 상대편 걱정한 거예요.
아, 쫄면이죠, 쫄면. 오늘 점심은 여러분들 쫄면 한 그릇 어떻습니까? 이렇게 맛있게 드시고 제 방송, 마로니 방송.
쫄.
아, 근데 너무 아까운데 방금.
아, 그러니까요. 어, 뭐야. 아, 이거 솔직히 이건 너무했다. 이거.
자, 이제 팔 대 팔 세이브하라고. 아, 그냥 아, 난 이걸로 딱 더블 킬 맞게. 뻥.
<laughs> 아, 아주 좋아요.
아, 여러분들 절대로 오해하지 마시고요. 근데 상대방이 라플이 있다면은 어떻게 될까요? 아, 럽샷! 어, 피 떴는데. 이게 윈체스터의 특징이지. 어, 어, 어! 와, 마로님 살짝 당황하신 게.
아, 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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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야.
오, 오! 아! 역시, 역시!
아, 이거, 이거 잠시만.
나도 사람인지라.
이거는,
아.
아, 이거, 이거 레드 때 이 대 팔, 와, 이거 소름 있네. 오케이.
근데 제 생각에는 이거 방송 보고 음, 음, 킹리저 가심으로.
음, 음. 아, 잠시만. 아, 너...
아, 아, 마로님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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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, 하셨어요? 하셨어요?
예, 올라갔습니다. 얘들아, 혹시 방송 보고 있는 사람 있으면 채팅으로 저요 한 번만 쳐줄래?
지금 막혔나, 이거?
<laughs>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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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그거 저요 하면 안 되는 거 아닐까? 아, 이 친구도 눈치는 빨라요. 아, 와, 확실히 이게 에, 와, 까비.
오른쪽. 아! 아, 너무 많아. 아, 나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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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럴까요?
생, 생각을, 생각을 살짝 바꿔서
오케이.
뚜뚜뚜 뚜루뚜 뚜뚜뚜뚜뚜뚜.
뭐야? 아, 어, 어, 거- 걸린 것 같은데? 잠시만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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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에, 작전이랑 아주 조금 다른 것 같은데.
아, 아니요, 아니요. 마로님만 뛰고 저는 격자로 가는 게 제 작전이었기 때문에, 예, 아주, 어, 제 작전에 맞습니다.
아, 아, 그런 거예요? 아,
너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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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 라는 캐릭터는 무슨 캐릭터일까요?
반샷.
또 반샷!
어서 나와.
톡!
이거 전진인데 이거?
시각선 하나 있습니다.
어서 나와. 루나.
오케이. 이제부터 시작이야. 아, 아! 챗! 마루님, 세이브 찬성.
아, 잠시만! 잠시만, 친구야.
아, 또 반샷!
아, 이거 진짜 너무 갓게임이야, 이거. 아.
확실히 레드는 뚫기가 엄청 어렵다는 게, 어, 학계의 정설.
네, 이게 좀 힘들죠. 네, 이게 막 건, 올 칼이라든지 막 그렇게 하면은 모를까. 어, 이거 너무 빡세요.
마루님.
네네.
<clears throat>
네. 아, 아.
이거 토너먼트? 근데 마루님 원래 스나수시죠?
네네네, 스나스예.
어, 어, 오케이, 토너먼트 한번 뛰어. 레디 해주세요. 자, 토너먼트를 하면 과연?
아, 제대로 가, 제대로 갈게요.
근데 마루님, 저 혹시 부캐신 거죠?
네? 이거요?
예.
이거 본캐예요.
에보 레벨이 삼백.
아, 이거 예전에 시즌 계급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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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, 다른 게인데 이제 이게 본캐예요. 이것만 합니다.
아, 그러니까 이제 나는 키우던 게 있지만, 아,
아, 아, 그렇죠. 콜.
롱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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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롱전.
예.
자, 마루님 과연 일 대 팔 이기실 수 있을지, 아까의 서력 어떻게 할 건지.
어, 어, 잠시만, 잠시만. 잠시 이거, 에, <clears throat> 잠시만요. 이게 마우스가.
싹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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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싹둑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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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어, 편집각 편집각.
오케이. <laughs> 오케이.
오케이, 싹둑 싹둑.
오케이. 잠, 잠시 멍 때렸어, 멍 때렸어.
그럴 수 있죠. 여러분들 지금 저희가 이 대 팔로 워낙 많이 하다 보니까 집중력이 살짝 흐트러진 게 좀 그럴 수 있다.
아, 아, 지금, 예, 목, 목이 있어가지고, 아.
윙, 윙.
달빛이 내린다.
제자리가 뺏긴 것 같아요, 여러분.
아. <laughs> 들어가시죠?
네, 여기 박혀 있겠습니다.
아, 거기 말고, 거기 말고, 여기 쪽에 박혀 있어요, 이쪽에.
<laughs> 예, 알겠습니다.
이쪽에, 이쪽에 구멍 보이죠? 예, 여기 안에. 예.
자, 여러분들 이렇게 검은 거 보이죠?
아.
제 미래라고 하네요, 마루님이.
어서 나와.
아.
우우, 우우, 마루님 인성 논란.
<laughs> 하나 다운. 자, 하나 다운입니다.
우우, 마로님이 저 괴롭혀. 여러분들 구독으로 혼내주세요.
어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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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, 라포님 이거 먹어. 오케이.
어어어. 그렇다고 여기로 아마 안 들어가네요, 폭탄이.
어, 나 반시야 맞은겨?
루나.
하나 다운.
오. 오, 끄덕, 끄덕.
들어오시죠.
오, 세 명, 세 명.
들어오시죠.
일 분 남았거든요? 네 명 남았거든요?
들어오시죠.
과연 마로님은 일 대
아! 나, 나! 아니, 집중하는데 누가 말 걸어가지고.
다 들어와.
네, 마무리 부탁드립니다.
달빛이.
저 삼십 초 안 나가면 이기는 거 아닌가요? 아,
아, 아주 좋은 점 배웠습니다.
루나.
원점 뛴단 말이지.
어서 나와.
그렇지.
아. <laughs>
정확했어.
어, 어, 일 대일? 어, 라스트.
원점 딱 뛰는 거라.
어, 어, 아, 아, 아.
와, 버닝! 와! 와! 버닝 지린다. 방금 저 근데 뭔가 투점인데 잘못 걸린 걸까요?
어.
버닝일까요?
예?
네, 마로님.
예?
전 이미 세이브 한번 해서 마로님이 이제 하고 다시 제가 하는 거죠.
아, 그렇죠.
음, 어, 근데 커미노 지코님이? 아, 라포 구독 누르면 이렇게 된다고? 계좌 불러!
루나.
짜식.
어, 잠시만. 이거 나 이제 맞았어.
일 대 팔의 기회가 왔다.
와, 이거 너무 억울한데? <laughs>
한 박으로 뛰어보시오. 진짜 뛰었네? <laughs> 아, 진짜 부르면 어떡, 야, 진짜 부르면 어떡하냐!
<laughs>
저 근데 마로님,
네.
혹시 뒤에 계신 분 누구신지.
아, 제 여자친구입니다. 아, 아, 잠시만, 잠시만.
자, 여러분들 컨텐츠는 여기까지 찍어보도록 하고요.
아, 아, 아.
저는 아, 커플링고 속이고 들어오신 마로님과 더 이상 게임을 못하겠네요.
<laughs> 아유, <laughs>
아, 에이, 뭐 솔로인 내가 참아야지 뭐.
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.
에이, 여러분들 죽창 들고 마로님 채널 찾아가가지고 막 그냥 막 그냥 구독 버튼 죽창을 콱콱 꽂아버리세요.
<laughs>
아시겠죠? 에이, 난 이게 맞나 싶기도 하고. 들어와.
<laughs>
그렇지. 사이코패스 하나 다운.
어서 나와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마로님 저희 한 명씩 잡기 할래요?
예?
한 명씩 번갈아, 번갈아 가면서 잡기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어, 고고고고고. 전 한 명 잡았는데.
아, 그런 거죠? 오케이.
정현님 들어가세요.
어, 오케이, 콜. 오케이, 제 차례 끝났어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이러면 제가 부담됩니다. 매우 부담이 됩니다. 시가 불킹 한 번만 꽂아줘. 진짜로. 자리 쓱 옮겨서,
요, 심리전.
쓱 옮겨서.
어서 나와.
아니, 잠시만. 왜 권총 들고 나오는 것 같지, 방금? 잘못 봤나?
심리전, 심리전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어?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
아, 마로님, 마로님. 과연.
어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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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오, 오, 오.
오케이. 아, 우리 빠르 빠르게 하자. 빠르, 빠르게, 빠르게.
들어와.
어서 나와.
아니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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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고고고고. 뿌뿌뿌뿌뿌뿌뿌. 마로님은 과연, 과연.
아, 잠시만, 내가 찍고, 내가 찍었다.
<laughs> 그는 과연.
잠시만. 불안한 느낌이야. 아, 뭔가 역으로 이용해야지. 이렇게 해주고, 이렇게 오면은 삼, 이, 일. 오케이. 이러고 백 샷 빠져주고 컨디션 척하면서 바로 머리 가서
어서 나와.
오, 바로 나오세요.
오케이. 요런 식으로 해야지, 요런 식으로.
바로 나오세요. 바로 나오세요. 바로 나오세요. 이십칠 초밖에 안 남았거든요.
어서 나와.
그렇지, 그렇지. 라스트.
아,
마로님, 마로님 진짜 라스트, 라스트. 진짜, 진짜, 진짜.
아, 오케이. 아, 오케이.
나 마로님 합시다.
오케이.
그렇지.
아, 이게, 이게지, 이거, 이거. 딱 사 킬, 사 킬.
이거지, 요거지. 딱 사 개씩 깔끔하게. 이번엔 두 명씩 잡고 오기.
어, 오케이, 두 명씩.
오케이, 오케이. 마로님 먼저 스타트 끊으시죠.
아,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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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부터요?
예.
아, 오케이.
자, 커맨더님. <clears throat> 고고고고. <clears throat> 네, 저분이 잘하시더라고.
어, 아, 잠, 뭐, 뭐, 뭐라?
아, 커맨더님 먼저. 어. 마로님 방해하기 신경 쓰이시죠.
달빛이 내린다.
아, 잠시만.
이게 시기에 신경 쓰일 거거든요, 여러분들.
와,
에이, 신경 안 쓸 수가 없지. 점프? 어, 어.
보셨나요?
저 지금 루나 캐, 그 퀘스트 챌린지 때문에 하고 있습니다. 챌린지 퀘스트구나. 과연 마로님은? 과연 마로님은? 과연 두근 두근 세근.
아, 반샷! 아니, 아니, 잠시만! 아니, 아, 이거, 이걸 큰 그림을 든다고?
어, 고고고고.
와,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?
어?
어?
달빛이 내린다.
저 사람 원격 걸어봐.